안녕하세요, 하그니입니다. 오늘은 뽀글이 모루로 롭이어 토끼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귀를 만들어 줄게요. 저번 영상에서 만든 토끼보다 귀를 길게 만들어요. 끝을 고정해주고 귀를 꼬아서 고정시켜 줄게요. 얼굴은 먼저 한 바퀴 둘러줘요. 두 번째 둘러줄 때 길이를 넉넉히 빼줄게요. 그리고 사이에 한 줄을 끼워서 고정시켜요. 두 번째 둘러줄 때 넉넉하게 뺀 이유는 토끼의 오동통한 입부분을 표현하기 위해서예요. 롭이어 토끼니까 귀를 아래로 내려줄게요. 원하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모양을 잡아줄게요. 팔은 양쪽 길이가 같도록 만들어줘요. 한번 고정해주고 꼬아줄게요. 세네 번 정도 꼬아서 몸통 길이를 정했어요.
한 가닥으로도 충분히 다리를 만들 수 있어요. 양쪽 길이를 같도록 준비해주고 다리를 각각 꼬아줄게요. 꼬리도 만들어줄게요.
이 얇은 몸통을 어쩌면 좋지?
같은 색의 모루를 한 가닥 끼워주고 몸통에 살을 붙이기 시작했어요.
돌리고 돌리고.
원하는 만큼 돌려줬으면 끝을 통과시켜서 고정해주고 잘라주세요. 자른 뽀글이 모루 마감은 이렇게 해줘요. 배 부분의 포인트로 흰색 털을 만들어줄게요. 눈 붙이고 이번에는 코를 자수로 표현해봤어요. 이번에는 코를 자수로 표현해봤어요. 바늘 사용할 때 손 조심해주세요. 마감은 따로 묶지 않고 자르기만 했어요. 털 정리하고 볼터치를 해줄게요.
코에도 포인트를 주면 이렇게 너무 귀여운 롭이어 토끼 완성했어요.